네, 안녕하세요. 회계정보 시스템 운용 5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강의 계획서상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지 한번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5주차고요. 5주차에는 저희가 어떤 수업을 하려고 했냐면요. 일반전표 입력. 우리 저번 시간에 일반전표 입력 첫 번째 시간이었고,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전표가 뭐냐 다시 한번 확인해 봤었고, 전표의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다. 뭐 메인 매출 전표도 곧 저희가 배우겠습니다만 일단 크게 뭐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배웠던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으로 이제 일반전표 입력이란과 관련해서 실무 예제를 이용해서 한번 실제로 입력을 해보는 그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일반전표 입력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회계 순환 과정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는 거죠? 자, 기억나세요? 우리 재무제표 만드는 게 최종적인 우리의 목표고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냐면 회계 순환 과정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건 거래를 식별하고 그 다음에 전표에 입력하는 것, 뭐 쉽게 말하면 분개장 작성, 그 정도의 단계입니다. 지금 우리 단계는 분개장을 작성하는 것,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수업 목표는 일반전표 입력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특히나 수익 비용과 관련된 거래들 위주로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학기 초에 개강하기 전에는 이제 4주차까지만 온라인 수업을 하고, 5주차부터는 대면 수업을 요런 방식으로 하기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시죠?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한 반이 40명 정도 되는데요. 그 40명이 전체가 한 번에 모여서 할 수 없으니까 밀집도 때문에 반을 다시 절반으로 나눠서 한 공간에 학생 여러분들이 20명 정도 이하로 유지될 수 있도록 이제 띄엄띄엄 앉아서 하려고 이제 1반과 2반으로 다시 나눠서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동시에. 그랬는데 지금은 어쨌든 5주차부터 7주차까지도 온라인으로 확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강의 계획서는 이 학교 시스템상 수정이 안 되게 되어 있어서 제가 못 바꿨습니다만 이 내용은 무시하시고, 여기요. 요 내용은 무시하시고 온라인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먼저 어떤 내용이 있나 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우리 교재로 보면 373페이지에 있는 일반전표 회계처리 문제, 요게 이제 종합예제인데요. 1번부터, 숫자 1번부터 꽤 많아요. 보면. 예, 거의 53번까지 있네요. 예, 53개의 예제가 있고요. 이 예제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일반전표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재가 없다 그러면 어떡하죠? 예, 뭐 원래 가지고 계신 교재, 다른 교재 혹은 뭐 어떤 거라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예, 전산회계 1급이라는 이제 그 어떠한 책을 사도 내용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물론 이 동일한 예제는 없겠죠. 동일한 예제는 없겠지만 구성이나 아니면 뭐 다루고 있는 그 범위가 뭐 다 동일하기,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어떤 계좌로 어떤 교재로, 죄송합니다. 여기 계좌번호를 보고 있어서 그랬나? 어떤 교재로 공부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는 일단 교재를 이걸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먼저 보면서 아주 자연스러운 생각의 흐름 그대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내가 이 글을 읽었어요. 다음은 주 카톨릭의 거래 내역을 일반전표에 입력하시오 그랬습니다. 뭐 은자가 빠져야 되겠죠? 다음 카톨릭 거래 내역을 일반전표에 입력하시오 뭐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게 더 자연스럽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5월 3일 주식회사 서울전자의 외상대금 500만원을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이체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회계상 거래겠죠. 지금 여기 문장으로 나타난 내용이 우리가 계속 말하는 거래 식별, 거래 식별, 뭐 회계상 거래, 뭐 이런 얘기 했을 때 이게 회계상 거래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를 식별한다는 거는 이 문장을 읽고 우리가 차변에 어떤 계정 과목 금액 얼마, 대변에 어떤 계정 과목 금액 얼마로 내가 결정을 해야겠다. 이걸 결정하는 게 이제 거래를 식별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분개를 한다고 얘기하죠. 분개. 자, 일단 그리고 또 밑에 보면 추가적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게 뭐라고 나와 있냐? 번호가 1번, 거래 일자는 2020년 5월 3일, 뭐 동일한 날짜네요. 그 다음에 내용은 주식회사 서울전자, 서울전자라고 했으니까 얘랑 관련된 게 나왔고, 그다음에 여기 계좌번호는 뭐 2369 어쩌고 하고 카톨릭 되어 있으니까, 아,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이체 받았으니까 주식회사 이 이체 받았다는 국민은행 계좌번호가 여기 나와 있네. 그죠? 그 다음에 맡기신 금액 500만원, 여기 외상대금 500만원 받았고요. 잔액은 별별별 이렇게 표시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 잔액이 금액이 있지만 뭐 정보보호 때문에 안 보여주겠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거래점은 중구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요 내용은 아마도 이 국민은행 요 계좌의 어떤 거래 내역을 추가 자료로 준 것 같아요. 근데 잘 보면 이 계좌번호 정보 말고는 사실 이 위에서 이야기한 이 문장 하나면 충분하죠. 예, 이 계좌번호가 필요한 게 아니라면 하단에 있는 요 내용들은 이 문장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표현한 것에 불과하다. 그러면 이제 이걸 보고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도대체. 딱 뭘 해야 되느냐. 그죠? 먼저 뭘 해야 돼요? 분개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걸 보고 분개. 그럼 도대체 분개가 정확히 뭐냐? 분개가 뭐예요? 여러분들. 자, 분개. 분개가 뭘까요? 굳이 사전적인 정의는 이런 거예요. 거래의 이중성에 따라 차변과 대변으로 나누어서 기록하는 것, 이게 분개입니다. 네, 제가 맨날 분개를 하자, 분개해라 그러면 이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의 이중성이 일단 뭘까요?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하고 있는 현금주의에 의하면 내가 20년 9월 달 용돈을 뭐 50만 원 받았다고 칩시다. 50만 원 받음. 그리고 그 50만 원 중에서 나는 이거를 9월 1일 날 받았다고 쳐요. 9월 1일 이렇게 20년 9월 1일에 용돈을 50만 원 받았다. 그리고 나는 그걸 받은 다음날 어디다 쓸까요? 보통 용돈을 받으면 어디다 쓰세요? 뭐 친구들하고 밥을 먹었다. 예, 그래서 뭐 친구들과 밥을 먹음. 여기다가 뭐 3만 원을 썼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쭉 가잖아요. 그죠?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일반적인 이제 현금주의에 의한 건데, 우리 이런 거 만약에 기록할 때 보통은 어떻게 기록해요? 그냥 50만 원 들어왔다 이렇게 쓰죠. 그리고 뭐 조금 더 자세히 쓰면 가로 열고 뭐 용돈 이렇게 쓰나요? 그 다음에 3만원 썼으니까 3만원 썼다 하고 친구들 밥, 뭐 친구들 이름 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쓰고 계속 관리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9월 말이 되면 20년 9월 말이 되면 쭉 해서 아, 잔액은 지금 없다. <laughs> 보통 없죠. 50만 원이든 뭐 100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용돈은 받으면 대부분 없죠. 그래서 잔액은 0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써요? 여기 요런 내용들 요렇게. 이게 일반적인 어떤 현금 흐름과 관련된 우리의 생각이죠. 우리 생각에 따른 기록이죠. 근데 이게 현금주의라면 복식부기는 어떻게 해요? 복식부기는 한쪽으로만 쓰지 않고 양쪽으로 쓰죠. 그러면 똑같은 50만 원을 받았을 때 여기서 무슨 생각하냐면 하나는 현금이 50만 원이 증가됐다라는 사실도 있지만 우리는 이거에만 집중을 했지만 보통 기록을 할 때 이거 말고 다른 측면도 하나 더 있지 않나요? 뭐죠? 용돈이 증가됐다. 용돈이 뭐 발생됐다. 이런 것도 사실은 내포하고 있잖아요. 이 내용에. 그죠? 용돈이 발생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우리는 현금이 3만 원을 썼기 때문에 감소되었다라는 사실에만 집중을 하지만 보통 근데 여기는 한편으로는 친구들하고 사용했다 라는 내용도 있죠. 친구들하고 사용했다라는 내용도 숨어 있습니다. 근데 이 거래 이중성이라는 게 이렇게 돈이 들어오거나 혹은 돈이 나가면 반드시 그 이유, 왜 돈이 들어왔는지, 왜 돈이 나갔는지 이 내용도 항상 같이 맞물려 있잖아요. 그죠? 모든 거래가 그럴걸요? 이유가 다 있을걸요? 왜 도대체 현금 흐름이 발생했는지, 나갔는지, 들어왔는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까지도 좀 꼼꼼히 함께 기록하면 조금 더 의미 있는 어떤 뭐 정보가 되지 않겠니? 뭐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생각해 보는 거를 거래의 이중성에 따라서 생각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현금 50만 원 증가됐다. 이거를 왼쪽에 쓸지 차변, 얘를 오른쪽에 쓸지 대변, 그런 기준을 약속을 정해놓은 게 있잖아요. 그게 뭐죠? 거래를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자, 분개를 하세요. 그랬으면 제일 먼저 뭘 하면 될까요? 우리는 아까 이 교재에 있는 이 내용을 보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분개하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분개부터. 근데 분개를 하기 위해서는, 분개라는 건 거래의 이중성에 따라서 차변과 대변으로 나누어서 기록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심지어 이 내용을 보면 우리도 국민은행이라는 그 보통예금 계좌가 500만 원만큼 돈이 늘어났다라는 거에만 집중하기 쉬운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국민은행이라는 곳에 돈이 500만 원 이렇게 추가로 생긴 게 맞죠. 입금된 게 맞죠. 증가된 게. 근데 그 사실만 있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 하나 더 있어요. 뭐죠? 서울전자라는 회사로부터 우리가 외상대금으로 받을 돈 500만 원이 있었는데 그 500만 원이 이제는 감소했겠죠. 사라졌겠죠. 왜냐하면 받았으니까. 이 돈이 들어오게 된 이유가 서울전자로부터 받을 외상대금, 그죠? 물건을 팔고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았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서울전자가 아직 안 주고 좀 이따 줄게 라고 했던 금액이 500만 원이 있었는데 걔가 들어온 거잖아요. 여기까지도 집중하자 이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기록하자는 거죠. 그게 분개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분개하는 방법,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거래를 분석해야 돼요. 지금 방금 제가 한 거예요. 이러한 거래가 생겼다 그러면 거래가 항상 이중성이 있으니까 현금이나 뭐 보통예금이나 이렇게 뭔가 증가한 게 있을 것이고, 또 반대로 감소한 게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이 증가하게 된 것의 어떤 이유, 또 혹은 현금이 감소하게 된 것의 어떤 이유, 그 두 가지를 찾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전 여기서 뭘 찾았냐면 보통 예금이라는 어떤 보통 예금 계좌에 500만 원이라는 금액이 증가한 사실 하나 찾았고요. 여기서 다시 보면 서울전자라는 회사로부터 내가 받아야 될 돈이 500만 원 있었던 게 줄어들었다는 사실, 이 두 가지를 찾았습니다. 그게 바로 거래를 분석한 겁니다. 그죠? 오케이. 그럼 거래를 분석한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거래가 두 가지를 항상 찾는데, 거래 분석할 때 두 가지를 찾자. 근데 이 두 가지가 뭐에 해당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떠한 것에 해당되는 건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요런 게 있어요. 거래의 팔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거래 팔요소가 뭔데? 이 거래를 분석할 때 두 가지를 찾을 수가 있어. 근데 그 두 가지는 아마도 이 8가지 경우 중에 하나에 해당될 거야. 각각. 그쵸? 그런 걸 미리 짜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볼게요. 아까 우리 두 가지를 찾았는데 하나는 보통 예금에 500만 원이 늘어났으니까 증가했을 거고, 그 다음에 외상대금이 500만 원만큼 이제 받을 게 없어졌으니까 감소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거래 팔요소 중에서 요 1번, 2번 우리가 찾아낸 게 뭐에 해당되는지 생각해 볼게요. 일단 보통 예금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잖아요. 내 기준으로 자산. 근데 그 자산이 증가했죠. 그러니까 거래 팔요소 중에 요거 자산의 증가. 그죠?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재무제표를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했는데 그 목적을 표시하는 방법, 표시하는 그런 어떤 구분 기준에는 자산도 있고 부채도 있고 자본도 있고 그 다음에 수익도 있고 비용도 있고 다섯 가지죠. 네. 이 다섯 가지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그쵸? 그래서 뭐예요? 이 수익하고 비용에 해당되는 어떤 계정 과목들만 모아놓은 표가 재무제표 중에서 손익계산서. 이 자산부채 자본을 자산부채 자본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들만 최종 그 결과값을 모아놓은 표가 재무상태표. 그리고 이 자본에 해당되는 내용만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본 표가 자본 변동표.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죠. 우린 그거를 만들고 싶어 하는 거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그 거래의 이중성에 따라서 두 가지 내용을 찾아내야 되는데, 이 다섯 가지들 중에 어떠한 항목이 증가한 건지 감소한 건지, 발생한 건지 아니면 취소된 건지 이 내용을 찾는 거예요. 계속. 쉽죠? 네, 그 내용을 찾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예금 같은 경우에는 보통예금이라는 내용은 우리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산에 해당되겠죠. 그 자산이 증가한 거니까 얘는 자산의 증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찾았고, 그 다음에 외상대금 500만 원이 감소했다는데 이게 뭐지? 외상대금, 우리 돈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잖아요. 내가 만약 친구한테 500원을 빌려주고 시간이 지나서 500원을 빌려줬다는 사실을 내가 잊어버리지만 않았다면 어느 날 친구한테 돈이 필요할 때, 야, 내가 저번에 빌려줬던 500원 좀 갚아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저 외상대금이라는 건 정확히 말하면 외상매출금일 텐데, 저 외상매출금은 내가 상대방한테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빚이에요? 빚이 아니에요? 부채. 부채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 당장은 없어도 달라고 하면 상대방이 나한테 줘야 되는데 걔는 줄 의무가 있으니까. 그래서 500만 원도, 저 외상대금도 뭐라고? 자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그 자산이 증가했나요? 감소했나요? 감소했죠. 왜냐하면 상대방이 돈을 줘버렸잖아요. 자, 저번에 빌렸던 500원 너한테 내가 갚는다? 그리고 줬잖아요. 그럼 더 이상 나는 내 친구한테 내가 빌려줬던 500원 줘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이제 없죠. 사라졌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감소했죠. 자, 그래서 우리는 거래를 분석했더니 이 자산의 증가와 자산의 감소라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찾게 되면요, 이 두 가지가 각각 자산의 증가일 수도 있고 자산의 감소일 수도 있고 뭐 부채의 증가일 수도 있고 비용의 발생일 수도 있고 이 8가지 중에 어떤 게 될 수도 있는데요. 핵심은 하나를 찾았을 때 그 하나가 이 8가지 중에 왼쪽 차변에 들어가야 될 요소에 해당되는 걸 찾으셨다면 나머지 하나, 얘는 반드시 이 내용은 오른쪽 대변에 들어갈 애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찾았는데 하나는 자산의 증가고 하나는 자본의 감소다. 그래서 여기 자산의 증가, 그 다음에 자본의 감소다. 왼쪽 요소, 차변에 들어가야 될 요소 두 개를 찾아내셨다면 그거는 잘못 찾아내신 거예요. 틀린 거예요. 왜 그런지 알죠? 우리 대차평균의 원리 뭐 이런 거까지는 회계원리 시간 하셨으니까 굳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지금도 자산의 증가와 자산의 감소를 찾아내셨죠. 자, 양쪽에 하나씩 하나씩 나와야 됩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자, 그래서 거래를 분석해서 이 거래가 뭐에 해당, 거래의 8요소 중에서 어떤 거에 해당되는 거래인가를 잘 찾아내셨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뭘 하면 될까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계정 과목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자산의 증가인지 알겠어. 근데 자산인데, 크게 보면 자산인데 자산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계정 과목인데, 자산이 뭐 현금도 있고 보통예금도 있고 뭐 단기매매 금융자산도 있고 뭐 많잖아. 어떤 자산인데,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계정 과목을 결정해야 돼요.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계정 과목과 관련된 거래가 발생한 건데 라고 했을 때 얘는 아마도 보통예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면 되겠네요. 보통예금이야. 자산들 중에서도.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에 대해서도 뭐가 감소한 건데 500만 원만큼 물어보면 자산들 중에서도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 조금 더 이게 디테일이죠. 세부적으로 외상 매출금이 줄었어. 받을 돈이 있었는데. 그 미수금 아니고 아니 미수금은 우리가 주된 영업으로 인해서 남한테 받기로 한 돈을 의미하는 게 아니잖아. 미수금은 그냥 그런 거 이외에 못 받은 돈 전체를 얘기하니까 그건 아니야. 이거 저기 물건 팔아가지고 우리 회사가 주로 생산하는 물건 판매해서 서울전자한테 받을 돈이 있었는데 그거 이제 받은 거야. 그래서 그게 줄었어. 그거 외상매출금이잖아. 이렇게 결정하시면 돼요. 되셨나요? 자, 외상매출금 결정했습니다. 계정 과목 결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 계정 과목은 하여튼 이 해당 거래를 가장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자세하게 나타낼 수 있는 내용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제 위치를 결정해야 돼요. 위치 결정. 이게 무슨 소리냐? 분개라는 건 결국 차변과 대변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될지를 결정하는 건데요. 그러면 차변, 어느 게 차변이고, 저 두 가지 중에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이래? <laughs> 어느 게 차변이고 어느 게 대변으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 위치는 거래의 8요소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위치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죠? 차변에 들어갈 요소들은 요 네 가지에 해당되는 거. 그러면 지금 어디 갔나요? 여기 자산의 증가 요거 요렇게. 그러니까 보통 예금이 왼쪽으로 와야 되겠네요. 이번에는 보통 예금 이렇게. 그 다음에 대변에 오는 거는 요렇게. 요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그 내용을 대변에 오른쪽에 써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자산의 감소 했으니까 여기 있죠. 자산의 감소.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을 오른쪽에 대변에 써주시면 되겠어요. 자, 위치를 잘 결정했으면 마지막으로 뭐 하면 돼요? 금액을 결정해야 되겠죠? 자, 금액. 지금은 쉬워요. 왜냐하면 뭐 500만 원 말고 없잖아요. 예시에서는. 그죠? 그래서 금액 결정해야지. 500만 원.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뭐 복구충당부채라든가 아니면 현재가치 할인차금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 금액을 얼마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은 아직 쉽습니다. 자, 이 금액 결정까지 다 했으면 이제 뭐죠? 마지막으로 얘를 분개장에다가, 분개장이 아니죠. 전표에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요 내용 그대로 전표에다가 기록을 하시면 뭐 한 거다? 우리는 요 거래를 하나 보고 필요한 일을 다 한 겁니다. 얘를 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분개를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분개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을 거쳐서 분개를 하게 된다. 전표에다가 입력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추가로 들어가는 게 뭐 거래처 정도가 들어가겠죠. 뭐 거래처가 국민은행이었다라든가 뭐 외상매출금이 주식회사 서울전자였다라든가 요 정도의 내용이 조금 더 들어가겠죠. 없어도 되고요. 꼭 있어야 되는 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일반 전표 입력이에요. 전표에 기록한다는 게 뭐다? 요게 일반 전표 프로그램 메뉴에 입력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요거 어떻게 입력하면 될까요? K의 프로그램을 켜시면, 자, 회사 코드 들어가서 여기 일반 전표 입력이라는 메뉴 누르시고 아까 날짜가 교재에서 보면 5월 3일이었죠. 5월 3일자 입력해야 되겠죠. 아무데나 입력하지 말고 5월 3일 이렇게 하고, 구분은 뭐라고요? 차변 3번 누르면 차변이에요. 여기 3번 차변으로 계정 과목 정했잖아요. 우리 다 어떻게 정했어요? 여기서 정했잖아요. 차변에 이렇게 하기로, 대변에는 이렇게 하기로. 왜? 우리가 거래 분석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던데, 자산의 증가던데, 자산의 감소던데 두 가지 찾아냈으니까 이렇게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해볼게요. 아휴, 메뉴가 너무 많네요. 없었어. 여기에 보통 예금 찾으니까 이렇게 있죠. 거래처, 국민은행 이렇게 금액은 500만원. 그 다음에 대변에는 뭐 하기로 했죠? 외상 매출금 이렇게. 그 다음에 서울전자 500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입력하면 끝. 잘하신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런 분개들이 5월 4일, 5월 5일, 5월 6일 회사가 매 거래가 생길 때마다 계속 이런 똑같은 형태로 구분을 잘해서 차변, 대변, 차변, 대변 계속 입력해 주는 거야. 그걸 계속 다 입력해 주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이 보통예금하고 예상매출금 같은 경우는 자산과 관련된 계정 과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모으는 거예요. 보통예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나온 것들만 5월 5일자에도 나왔다, 5월 8일자에도 나왔다, 이 내용이 이게 차변이든 대변이든 그러면 얘를 가지고 여기서 시작해서 계속 그 변화된 내용들을 반영해 줍니다. 그리고 최종 남은 보통예금 잔액을 재무상태표라는 표에다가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재무제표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이제 약간 1교시는 워밍업 같은 거였고, 분개가 뭔지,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만나면 우리가 맨 처음 해야 될 게 뭐다? 분개를 하면 된다. 분개하는 방식, 순서 이렇게 설명드렸죠. 거래의 8요소 정도를 알아야 된다. 분개를 하려면.
요거까지 내가 차변 대변을 다 결정을 하고 금액까지 결정했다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한다? 여기 프로그램 와서 일반전표 입력이라는 메뉴에 와서 해당 날짜에 맞춰서 차변, 대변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끝이 된다. 됐죠? 자, 그리고 우리는 다음 2교시부터는 5월 3일자 거 이렇게 해봤으니까 5월 4일자, 5월 8일자 이렇게 계속 하나씩 하나씩 분개를 같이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2교시에서 뵙겠습니다.